안녕하세요. 신디니트입니다. 오늘은 두 가지 컬러를 올렸는데요. 영상으로는 예, 한 가지 컬러만 보여드릴게요. 일삼사구 번이고요. 이거는 전체적으로 쥐색입니다. 그래서 여름 명콘사 예, 쥐색하고 이제 일삼사일 번에 들어간 쥐색이 들어갔는데 그 일삼사일 번에 들어간 게 조금 더 진하거든요. 그래서 면콘사가 약간 이렇게 듬성듬성 밝게 나와서 저는 더 멋스러운 것 같습니다. 되게 예쁜 쥐색인 것 같아요. 육 밀리미터로 뜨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일삼오공 번은 그 일삼사사 번하고 똑같은데 거기서 이제 솔잎사가 빠지고, 아, 솔잎사만 빠졌다고 보시면 되겠네요. 그리고 예, 스팽글은 똑같이 작은 스팽글이 들어갔습니다. 그러니까 일삼사사 번에서 솔잎사만 빠져서 이제 팔 밀리미터 용입니다. 그래서 팔 밀리미터로 뜨시면 됩니다. 그리고 색감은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